안녕하십니까, 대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장마감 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주역 문헌전 적선지간은 필요역 경하고 적불선지간은 필요역 앙이라. 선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경사가 있고 불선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재앙만 있다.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장 대응 전략입니다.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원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요. 현재 1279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좀 방문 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 하십니다. 예. 자, 오신 분들 잠깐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예, 어제 잉글랜드님, 유호성님, 장우영님, 문길환님, 윤현옥님, 진가군님, 삼님, 정지현님, 거북이들님, 로버트 태권부인님, 남김영군님, 네, 시박연 로만님, 네, 디아모님, 잉글랜드님, 네, 한 돈이요? 네, 그건 나중에 제가 10돈 사셨어요? 아무튼 그 가격이 다 틀리기 때문에 <laughs> 싸우지 마시고. 자, 좋아요는 사랑이고요. 좋아요를 누르시면 아까 말씀을 드린 선업을 쌓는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전을 넘어님, 네, 반갑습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시면 1번 눌러주시고요. 잘 안 들리시면 네, 2번, 네, 예, 네, 자기 처지에 맞는 거 사시면 됩니다. 예, 그거 갖고 <laughs> 사랑설레 싸울 필요 없고요. 예, 예, 잘 들리시죠? 예, 좋습니다.
예, 지금 너무 이른가요? 시간이? 예, 끊김이 없나요? 예, 일단 저는 지금 잘 송출되는 걸로 나오고 있는데, 예, 예, 좋습니다. 예. 예, 그러면 좀 이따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음 금융뉴스에 국제경제 보시면, 자, 뭐가 이슈가 있나 봤더니, 예, 유로존이 이제 금리를 내린다고 합니다. 예, 금리 내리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 상승세는 맞는데 좀 잘 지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실적 훈풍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지금 3분기 이제 실적과 또 대선이 좀 맞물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 여러분들 잘 체크 좀 하셔야 될 것 같고, 다시 뉴스가 나왔죠. IMF 공공부채 얘기 또 나왔습니다. 보시고요. 자, 한국 국채 3년물 2.88%, 예, 지금 이 박스권 지금 갇혀 있습니다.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튈지 잘 보셔야 되겠고, 자, 10년물도 박스권 지금 갇혀 있죠. 3%. 그래서 미국 금리가 다시 또 살짝 내려오는 상황, 4%, 우리나라 3%, 한 1% 정도 차이 납니다. 그 다음에 매매 동향을 보시면, 3년물 보시면, 네, 다시 사죠. 얘네들이 10월 11일, 네, 지난 금요일부터 또 사기 시작합니다. 네, 좀 팔고 사고 지금 이러고 있고요. 네, 10년물도 그래요. 10년물도 자, 국채를 다시 사는 그런 입장이고, 자, 달러 선물을 보시면, 자, 달러 선물을 보면 사면은 올라가는 거고요. 팔면은 내려가는 겁니다. 선물이, 원달러 환율이 지금 10월 초부터 계속 사지요. 이게 이제 어떤 뜻이냐? 우리나라 환율의 상승, 그러니까 환율 상승에 배팅하는 겁니다. 원화 약세. 그래서 요거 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ADR 값 보시면 계속 심리가 안 좋아지네요. 쭉 안 좋아지고 있고요. 그래서 코스닥 마찬가지 심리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잘 확인하시고, 그래서 지금 현재 환율하고 코스피하고 약간 이제 환율이 오름으로써 코스피가 못 올라가는, 네. 그 다음에 현재 환율은 2400 정도가 상당히 적정할 걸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죠? 2400 정도. 그래서 대략 한 200포인트 지금 과대평가되어 있는 것 같고, 자, 빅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여기가 이제 저점, 전저점인데 요거 이제 붕괴되는지 여부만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지지와 저항 의미에서, 자, 특히 제가 요 검은 선 요거 200일선인데 200일선 밑에 있죠. 네, 상당히 지금 약세입니다. 그래서 7월 반등 고점으로 해서 지금 계속해서 고점이 낮아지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2560 포인트 여기 이제 붕괴 여부가 가장 중요한데 다시 하락으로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잘 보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동평균에서도 200주 밑에 상당히 지금 약세를 띠고 있는데 코스피는 지금 약세 기조로 계속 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자, 월봉에서는 여러분들 보셔야 될 게 60개월선 얼마냐, 2570 정도입니다. 여기 60개월선, 여기 이제 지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데 이거 깨지면 바로 그 밑에입니다. 120개월선. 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네, 이따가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추세를 잘 보세요. 추세. 추세를 오판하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자꾸 상승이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추세를 잘 보시는데 이런 단기도 중요하지만 이런 장기 추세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그거 오판하는 사람 진짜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RSI를 보시면 52죠. 현재 중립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 역사를 보시면 자, 뭐가 보이느냐? 90년대에는 쌍봉으로 이렇게 무너졌어요. 70%가. 근데 지금은 삼봉으로 지금 무너지고 있어요. Head and shoulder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너졌을 때 저의 바람은 한 고점 대비 반만 갔으면 좋겠다. 예, 그 전에 역사를 봐도 한 56% 빠졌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번에 IMF급이면 75% 이상 빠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동상으로 하락했고 반등한 거예요. 내려오고 있잖아요. 예, 킬러 C 파동입니다. 그래서 시나리오가 3개입니다. 자, 고점 대비 반이냐 1600, 닷컴급이냐 1400, 예, IMF급이냐 900. 현 위치에서 예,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를 간과하지 마시고 셀 중에 하나는 걸리게 돼 있거든요. 그거는 우리가 신호로 충분히 잡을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그럼 현재 파동 카운트는 이게 A 파동, 제가 B 파동 확실하죠? 예, 고점 저점 되돌림 61.8%까지 되돌리고 지금 내려가는 이 파동 관점은 되게 중요한 게 이게 자연의 법칙이라는 거죠. 자연의 법칙. 자연의 법칙을 통해서 우리는 시장을 보는 거죠. 그래서 대략 C의 3파가 1892 정도 나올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이게 이제 엔비디아인데요. 어제 지금 실적 그 관계로 ASML, 그 회사가 실적이 나빠서 얼마? 17%가 빠졌어요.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얘가 내려왔는데, 예, 지금 140달러를 또 못 넘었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고점 부근에서. 그래서 앞으로 엔비디아의 흐름을 더 잘 보시고요. 아무튼 잘 올라왔습니다. 올라오다 갑자기 오늘 새벽에 이렇게 크러쉬가 났고, 특히 반도체 지수입니다. 5%가 빠졌어요. 자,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거, 고점 대비 20%가 빠지면 어떻게 된다? 예, 무조건 대세 하락이다. 마이너스 20% 룰. 그 다음에 여기 반등이 진행이 됐는데, 자, 어떻게 진행이 됐죠? 8월 초부터 진행된 반등이 여기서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큰 음봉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예, 5.28% 빠졌어요. 근데 진짜 본격적인 A파, B파, 킬러 C가 작동되고 있고요. 자, 금은 계속 가죠. 지금 주식은 이런데 금은 지금 이렇게 전환이 됐습니다. 그 판단을 여러분이 잘 하세요. 이것도 판단이 안 되면은 네, 주식시장을 떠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그림과 이 그림이 판단이 안 되면 주식시장을 떠나라. 그 다음에 은인데, 은은 널뛰기가 심하니까 그래도 꿋꿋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환율이 문제인데, 환율은 오늘 4만원 30전 떨어졌지만 중요한 거는 다시 상승 추세를 잡았다는 얘기. 이게 아주 무서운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끊겼네요. 자, 잠시만요. 예, 죄송합니다. 지금 인터넷이 상황이 조금 안 좋습니다. 예. 지금 목소리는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네. 예. 아, 죄송합니다. 지금, 네. 다시 한번 확인 좀 하겠습니다. 아, 지금 죄송합니다. 이게, 예, 오랜만에 방송사고 한번 났네요. 네. 예, 잘 좀 보시고. 자, 그러면, 요거는 제가, 지금 접속이 안 돼서, 자, 그러면 대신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일단은 선물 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선물 상황은요. 보시면, 네, 오늘 선물 끝난 거는, 자, 보시면, 아까도 이제 추세를 말씀을 드렸는데, 0.95%로 마감을 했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지금 7월 11일 고점으로 해서 쭉 내려오는 상황이 전개가 됐고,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이 고동색이 60일선이거든요. 근데 추세를 제가 무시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 고동색 방향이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이게 하락 추세예요? 상승 추세예요? 하락 추세입니다. 요게 200일선이고요. 데드 크로스 났죠? 여기 데드, 여기 60일과 120일 데드. 자, 그 다음에 20일과 60일, 20일과 120일, 20일과 200일 다 데드 크로스 났죠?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확실한 상황, 그러니까 이동평균 추세의 방향을 정확하게 보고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이거를 안정적이다, 상승 추세로 전환할 것 같다, 그런 개구라들은 진짜 믿지 마세요. 여기 보시면 200일과 120일이 그 다음에 데드 나고 데드 나고 지금 이랬죠. 요 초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언제냐면 2021년 9월 17일, 2021년 10월 7일입니다. 그때 나면서 추세적으로 쭉 내려왔어요. 한번 중기나 장기 추세가 뭘 잡으면, 네, 하락으로 잡으면 이거 돌리기가 쉽지 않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골드 골드 나고 나서 쭉 올라가죠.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전환되는, 그러니까 전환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실 게 장기와 초장기가 이렇게 만나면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네, 뭐가 된다? 지금 현재 위치가 그래요. 현재 위치가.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 이런 위치가 바로 그런 위치다 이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거를 잘 보시면서 시장을 대응하셔야 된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추세를 무시하지 말자. 추세를 무시하는 상황은 어떻게 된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요게 A 파동이고요. 요게 B 파동이고, 자, 요런 상황으로 지금 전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한 1% 정도 지금, 네, 선물 상황이 빠졌고요. 그 다음에 오늘 외국인들이 오랜만에 선물을 팔았어요. 네, 매도가 나왔고요. 재밌는 건 뭐냐면 외국인들 매매 동향 중에서 10월 초부터 풋옵션이 계속 지금 사지고 있어요. 외국인들. 물론 콜도 샀다 팔았다 지금 하고는 있는데 풋옵션을 계속 팔고 있다. 사고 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예, 10월 달부터 하방 포지션을 지금 구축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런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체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포인트고요. 계속 쌓아가고 있죠. 하방. 자, 그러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피, 달러 표시 코스피인데요. 자, 하락을 했죠. 지금 2021년 1월 달 고점 이후로 이렇게 쭉 내려왔고 여기까지 보이시죠? 지금은 어때요? 네, 그냥 횡보만 하고 있습니다.
달러 표시 코스피는 지금 꽈져 있는 상태. 이 상태에서 지금 방향성을 잡으려고 하는데 지표들은 다 하락을 가리키고 있죠. 아주 중요한 시그널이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 상황은 진짜 중요한 상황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주체별 포지션 분석인데요. 되게 중요하죠. 자, 개인입니다. 예. 자, 여기 보시면, 네. 자, 기관에서 개인들은 2조 3천, 7, 아, 22조 3,700억. 자, 상승 포지션 맞죠? 확실합니다. 지금 매수 포지션이고요. 자, 그 다음에 기관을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자, 하락 포지션이고요. 2조 3천억. 예. 그런데, 자, 외국인들을 보시면, 자, 외국인들 어떻습니까? 예. 5조 1천억이나 팔았습니다. 9월 13일부터. 엄청납니다. 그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포지션이 애매하죠? 이게 상승도 아니고, 자, 이렇게 가둬놨습니다. 그러면 조만간 외국인들은 포지션 변경이 좀 세게 나올 걸로. 그러면 포지션 변경에 의한 뭐가 생긴다? 네, 예, 엄청난 변동성이 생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 차트가 지금 말을 좀 안 듣고 있는데요. 한번 닫기 한번 해볼게요. 종료하고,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 인터넷 지금 끊김이 오늘 갑자기 일어나 갖고요. 네, 예, 안 되네요. 네, 프로그램 닫기 하고요. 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제가 접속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좀 보겠습니다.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이런 적이 거의 없는데, 예. 오늘 뭐 저기 거북이들님이 금 사셨어요? 예, 금을 사셨구나. 예, 잠깐 좀 보시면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예.
아, 노래 한 곡이요? 예. 제가 할까요? 라이브로 제 노래 한 곡 할까요? 예. 오로골드바가 좀 비싸요. 그 조폐공사라. 예. <laughs> 노래 한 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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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노래 한 곡이요? 이것도 아까 듣던 거 마저 좀 듣죠? 예, 알겠습니다. 아, 아까 여기 이제 금 차트 다시 또 떴네요. 네, 해외 차트 엔비디아였고요. 주 일봉, 예. 그 다음에 요게 시스코 빼고요. 예. 여기 금, 네, 은, 예, 환율 차트 아까 설명하다 말았는데, 아, 예. 그 다음에 오늘 매매 동향 가겠습니다. 오늘 개인이 좀 많이 샀네요. 6,548개야. 개인과 외국인 오늘 싸움이었고, 외국인들 선물 매도. 지금 상해가 하고 항생이, 예, 별로예요. 그죠? 지금 다 보합인데, 미국 선물지수 살짝 약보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투자 종합을 보시면, 네, 그죠? 금융투자들 프로그램 매도 나왔고, 예, 이렇게 개인 외국인. 네, 그 다음에 시장 추이를 보시면 어때요? 외국인들 많이 팔았죠?
자, 코스닥 마찬가지, 차익, 비차익, 비차익이 많이 나왔고요. 선물, 매도, 콜 매도, 풋, 네. 옵션에서 지금 별로 이렇게 좀 안 오는 것 같아요. 미니 선물, 네, 주식 선물 등등등 보시면 될 것 같고, 투자일자 보시면, 네, 외국인들이 계속 팔아요. 지금, 네, 보시다시피. 그 다음에 이제 증시 자금으로서, 예, 아직까지 17조 9천억. 좀 비투가 좀 많네요. 좀 별로 좋은 현상이 아니고요. 오늘 SK 하이닉스 2% 정도 빠졌고, 투자자들, 네, 외국인 조금 팔았고요. 오늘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예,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고요. 자, 삼성전자 2.46% 외국인 팔았죠. 예, 450만 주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삼성전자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달 연속 큰 음봉과 다시 이어지는 매도, 이거 진짜 별로 좋은 상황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는 지금 중심선 거기서 와리가리 하고 있고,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2400과 2300 여기가 무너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상당히 의미가 있죠. 요거. 예, 요거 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코스피인데요. 어떻습니까? 예, 지금 계속해서 고점을 못 넘는 상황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거고요. 후행스팬 여기 있고, 예, 큰 상승을 못하는 거 봐서는 앞으로 상당히 좀 조심해야 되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뭐죠? 네, 지금 C의 3파 상당히 안 좋고, 자, 옵션입니다. 옵션 같은 경우는 등가 다시 한번 좀 볼까요? 네, 350인데요. 예. 이게 콜이거든요. 콜 옵션인데 중요한 거는 그 옵션 자체가 올라가지 못한다는 얘기는 상승의 의지가 없는 거예요. 예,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풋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네, 어때요? 예, 풋은, 네, 큰 상승 이후에 내려오진 않고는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고버스, 네, 지금 잘 지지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덱스 레버리지 계속해서 하락 추세 이어가는 모습. 뭔가 이제 조만간 큰 틀에, 큰 폭의 상승과 하락이 있을 것 같고, 요거 잘 보시고, 특히, 네, 요거 333, 코스피 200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상황을 잘 체크하시면서 잘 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진짜 오랜만에 방송사고 한번 조금 났는데요. 인터넷이 이렇게 전환되는, 갑자기 삼성에서 저거 한 것 같아요. 뭔가 좀 프로그램 바뀌면서. 네, 잘 보시고요. 예. 예, 남원님, 네, 하루님, 박진성님, 네, 삼님, 네, 조맘님, 네, 예, <laughs> 좋습니다. 서기관전님, 네. 네. 여기 잉글랜드님이 말씀해 주시는 게 기준가예요. 여기서 자, 43만 8천 원이죠. 여기서 플러스, 자, 도매가는 이제 플러스 얼마가 되느냐, 소매가는 플러스 얼마가 되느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오로바를 말씀하셨는데, 요거는 뭐 다 똑같은 금인데 조금 기분이가 좀 좋죠. 조폐공사 거라. 근데 어차피 똑같습니다. 팔 때는. <laughs> 지금 팔 때 가격이 43만 8천 원이에요. 예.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어떤 거든지 잘 모아 놓으시면 됩니다. 예. 그죠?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배추아이스님, 김명진님, 네. 예. 예. 근데, 저기, 예, 오로바는요, 10g 단위로 팔아요. 예. 한 돈짜리가 없어요. 예. 잘 보시고요. 아시아골드에서 한 돈 있어요? 오로바가? 아, 예. 네, 좋습니다. 예, 10돈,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예. 예, 가격대가 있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풀하우스님, 네. 예, 잘 보시고, 예. 자, 예. 감사합니다. 블랙아이님, 네. 좀 비싸죠? 네, 좋습니다. 네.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맞는 거 사시면 됩니다. 골드 나라니, 뭐 아시아 골드니, 저처럼 도매 가서 사더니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로마 휠님 어서 오시고요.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서로 이렇게 알게 된다니까요. 예. 예, 금토크, 예, 좋습니다. 네, 울산 계신 분도 계시고, 예, 네, 예, 좋습니다. 예, 삼님, 소나무야님, 네, 예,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들 교환하세요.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성님은 도매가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43만 8천 원이니까 한 3만원, 4만원 플러스 하시면 돼요. 예, 좋습니다. 그거는 뭐 어떤 걸 사든지 상관이 없고요. 여러분들 편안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중간에 살짝 인터넷 끊김으로 인한 순서만 조금 바뀌었지만 내용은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은 하방 압력을 좀 많이 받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요. 여러분들 잘 대비하시고, 이제 실적 시즌이 이제 나오는데 극과 극을 달립니다, 지금. 예, 여러분 준비 잘 하시면서 저녁 라이브 때, 예, GBK, 예, 맞습니다. 세인트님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네요. 예, 44에 45, 예, 맞습니다. GBK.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따 저녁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 오늘 인터넷 끊김, 뭐 제 실수는 아니지만, 예, 그거로 불편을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저녁 때는 좀 더 잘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